와.
원래 6인조인데 저희 리더가
아파요. 아, 아픈 게 아니구나.
일을 하고 있어서 오늘만 불참을 하게 됐고요. 저희 얼루어는 매력이 있는, 매력이 다양한, 매력이 많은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.
매력 많은.
<laughs> 저희 소식이나 뭐 영상 많이 올라오는데 궁금하시면 여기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 나와 있거든요. 보시면 더 자세한 영상들 많이 소식들
곧 어마한 거 올라오죠?
많이 보실 수 있고 곧 저희가 직접 창작한 안무도 조만간 올라오니까요.
어마한 거.
많이 들어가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팔로우 많이 해주세요.
그리고 저희 이 팁박스는 저희 물, 음료, 연습실비, 앰프 대여비 등으로 <laughs> 사용되고 있으니까요. 저희가 잘한다, 열심히 한다 하시면 팁박스에 10원, 100원, 500원, 1000원, 5,000원, 만원, <laughs> 5만원 넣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1,000원, 2,000원, 5만원.
혹시 너무 머셔서 못 나시는 분 계시면 손 들어주시면 저희가 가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없으실까요?
감사합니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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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감사합니다. 또 없으실까요?
멘트를 안 하니까 정말
없을 것 같아요. 없은 것 같아요? 없는 것 같아요.
없는 것 같아요.
<laughs>
어색합니다.
리더의.